유튜브의 시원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아니고 지금 제가 미리 입양하세요에 접속해 있는데 왜 게임이 아닌데 접속해 있냐고 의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오늘은 좀 썰을 풀어볼까 해서 왔습니다. 네. 입양하세요와 관련이 돼 있어서 저는 지금 입양하세요에 들어와 있고요. 하, 그때가 진짜 해킹당했을 때인데 진짜 너무 억울해가지고 지금 제가 영상으로 찍을 정도여서 <laughs> 그래가지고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제가 옛날 때는 이 계정이 아닌 다른 계정이었는데 갑자기 그 뭐냐 이쪽 병원 그 깨진 애가 있잖아요, 여러분. 깨진 에그를 까가지고 나오, 나오는데 전설이 나올 확률이 진짜 적은데 저는 진짜 정성으로 보살펴주고 병원에 가서 하트 의사한테 치료 안 받고 제가 직접 해줬는데 어떤 사람이 들어오는 뒤에서 유니콘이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부럽겠다 했는데 걔가 갑자기 저, 저의 주변으로 와가지고 뭔가 해서 가방을 봤더니 유니콘이 제가 나온 거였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놀랬는데 아, 그래가지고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때 진짜 완전 기분이 좋아서 내일 많이 해야지 이 생각을 가지고 잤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갑자기 들어가지지가 않는 거예요. 계속 들어가도 로블록스 자체가 안 들어가져서 그냥 뭐지 하고 그냥 했는데, 그리고 그때가 제가 그 뭐냐 그 똥냥이를 받았을 때거든요. 별 많이 모으면 그거 주는 게 있잖아요. 여기에서 진저 고양이 이거 이백십 개를 모아야 되는데 모으기가 진짜 힘들단 말이에요. 매일매일 접속해야 되는데 그럴, 그럴 수가 없어요. 그냥 뭐 귀찮아지고 막 그래서 맨날 미루고 미루고 하다가 막 많이 접속해가지고 옛날 때는 딱 했는데 그럴 때 갑자기 누가 갑자기 <laughs> 음, 해킹을 한 거죠. 그래가지고 아, 해킹을 당했나 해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로벅스를 제가 처음으로 여기다 사백 로벅스를 충전한 다음에 벌꿀이랑 이 판다를 가지고 되었는데, 하, 근데 제가 진짜 입양하세요에서는 운이 좋긴 해요. 전에 그 기차도 제일 안 좋은 그 선물 상자에서 기차가 그냥 바로 나왔고, 어쨌든 간에 운이 좋은 순간들이 진짜 많았는데, 그런데 갑자기 또 해킹을 당했다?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될지 진짜 몰랐어요. 근데 처음에 해킹 당한지도 모르고 그냥 갑자기 그냥 그러니까 이게 드디어 이상해졌나? 이러고 그냥 안 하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갑자기 생각을 했는데 해킹인 것 같아서 그래가지고 진짜 입양하세요를 많이 안 들어왔는데, 근데 제가 그때 나 이쪽에서 깨진 에그를 샀는데 근데 사자마자 한 오 일인가 사 일인가 그 정도 지나고 바로 해킹됐단 말이에요. 일부러 노린 건가 이 생각도 잠깐 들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저는 그때 진짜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진짜 아니 억울해서 어떻게 살아요 그거 진짜. 여러분들도 진짜 만약에 이쪽에서 희귀한 거를 한 번도 못 뽑았는데 게다가 확률이 제일 적은 깨진 에그를 딱 사가지고 정성으로 보달, 보살펴 줬더니 뭐 그냥 유니콘이 공짜로 들어온 셈인데 근데 갑자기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그냥 해킹을 당했다 하면 억울하시지 않나요? 그럼 저는 그냥 마음에 그래가지고 그때 진짜 힘들었죠. 근데 그때는 영상을 안 찍, 영, 유튜브를 시작도 안 한 상태였어서 제가 아는 형이 그냥 유튜브 한다고 알려줄까 해가지고 저는 하고 싶어서 한번 했는데 유튜브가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귀찮아서 계속 미루게 됐는데 아. 그래가지고 지금 제 아이디가 이렇게 되어 있는 이유는 그렇습니다. 원래는 이 아이디가 아니라 다른 아이디였는데 이 아이디로 됐네요. 그리고 제가 대부분 핸드폰으로 안 하고 패드로 하거든요. 아이패드. 그래가지고 그 아이패드 계정에 또 전설이 두 개가 나왔어요. 그 신화 전설 있죠? 거기에 그 전설 두 개 다 나왔어요. 그거 뭔지 아실 거예요 아마. 그게 나와서 기분이 좋죠. 근데 또 그게 그 계정이 또 해킹당할 수가 있다니까 진짜 저는 너무 충격이네요. 그래가지고 다음부터는 뭐 입양하세요 이런 게임들을 그냥 좀 조심스럽게 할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진짜 그리고 이거 아무리 우리나라가 사기가 많다고 해도 이거 거래를 없앤 건 너무 심하지 않나요? 차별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 해킹을 하는 사람들은 다시 그냥 해킹을 했던 사람들에게 사과하고 그냥 다시 계정을 돌려주거나 해킹범이 없어졌으면 좋을까 해가지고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다음부터 해킹이, 해킹을 하는 사람이 없어졌으면 좋겠네요. 그러면은 구독, 알림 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그럼 안녕.